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게시물 리스트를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러면 일단은 orderBy 키워드에 대해서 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확인 절차가 끝난 다음에 그게 이제 뭐 DESC, 디에스씨인지 에이에스씨인지 뭐 그거에 의해서 판단을 해줘야겠죠. 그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디테일을 보고 이 디테일과 굉장히 비슷하게 구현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어, 그러면 map도 마찬가지로 contains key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할 줄 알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일단 리스트로 넘어가서 자, 저는 요거 그대로 여기서 만들어 줄 거고요. 어, 어, 얘도 마찬가지로 뭐 게시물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 게시물 존재하지 않게끔 뭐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러면 이제 params라는 키워드, 아, params에 물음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측에 파라미터 값을 우리가 가져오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냥 리스트만 입력하면 에러 나, 에러, 에러가 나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쓰고 나서 뭐 해야 되냐면 만약에 params에서 get합니다. 어, 가져와요. 그 다음에 order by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써, 쓰게 되면 어, 해당 값을 여러분들이 가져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null이 아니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null이 아니라는 거는 데이터가 이- 있다. 즉 해당 데이 order by 값으로 개- 값을 가져왔을 때 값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뭘 체크해 줘야 되겠어요? 자, 저는 and 연산자 써가지고 params에서 get 해가지고 order by 값을 가져오는데 이제 equals 그게 id 에이에스씨냐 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음. 자, 그래서 and 연산자 특성상 뭐예요? 둘 다 참이어야지만 그 결과가 참인 결과값을 우리가 뭐 해준다? 어, 실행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음. 아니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이게 and 연산자 쓰는 게 익숙치 않다. 그러면 그냥 조건문 안에 조건문 하나 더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좀 더 낫잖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아한 표현으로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냥 여기다가 contains key 쓰면 되겠죠. 그죠? 어, contains key라고 적어주시고 order by로 이제 있는지 없는지 어, 확인하는 거죠. 어. 그래서 params가 뭘 포함하고 있다? order by를 포함하고 있냐? 그리고 params가 포함하고 있다고 하면 그게 id 에이에스씨냐 물어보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리스트를 뒤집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모르겠으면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기다가 리스트 음, 뒤집기. 자, 리스트 뒤집기라고 여러분들 검색을 했을 때 어, 여기다가 자바 리스트 뒤집기. 그럼 뒤집는 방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정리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코드를 작성해보면 되겠죠. 뭐 컬렉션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얘도 마찬가지 컬렉션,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 컬렉션이라는 걸 쓰고 있죠. 근데 이제 컬렉션 같은 경우는 어떤 단점이 있냐면, 물론 여러분들 컬렉션을 이용해서 리스트를 뒤집을 수는 있거든요. 어, 제가 여기다가 articles 줘가지고 뒤집을 거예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원본을 훼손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다 뒤집어 버려요. 자, 실행을 해버리면 자, 여기다가 user article list order by id asc. 자, 써버리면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나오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나오면 id asc 한 번 더 했을 때 어떻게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 또 조건을 요걸 타는 바람에 삼 번, 이 번, 일 번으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코드가. 음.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원본을 훼손한 채로 그 원본 자체를 뒤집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원본 리스트를 뒤집는 게 아니라 어, 이 원본이 원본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조건이 뭐냐에 따라서 뭐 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림차순 또는 오름차순 그렇게 나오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boolean order by id 디에스씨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얘를 true로 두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에이에스씨라는 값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얘를 뭘로 바꾼다? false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order by id 디에스씨다. 음. 그죠? 그러니까 디에스씨라는 건 역순 출력인 거죠. 역순. 어. 그러면 역순 출력이면 여기 역순에 대한 코드 있죠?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시나요? 어. 자, 얘는 원래 우리가 썼던 기존 로직이잖아요. 역순 정렬하는 로직인 거죠. 그러니까 참이면 이게 만약에 true로 유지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거짓으로 얘가 참이 아니어서 이게 실행이 안 됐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에이에스씨라는 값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이 조건이 안 타겠죠. 그러면 orderBy id 디에스씨라는 거는 true로 유지를 하기 때문에 여기다 true 값 넣어주면 뭐예요? 얘가 실행되겠죠. 그죠? 그러면 그게 아니라는 거는 뭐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는 어 요게 이제 에이에스씨라는 값이 들어왔다라는 거니까 여기서는 여러분들 아는 정순 출력 해주면 되겠죠. 어, 정순 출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stream 문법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일반적인 향상된 for문을 써도 돼요. 향상된 for문을 쓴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기다가 article, article, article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향상된 for문을 안 쓰고 나는 stream 문법이 편해가지고 stream 문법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articles 그 다음에 forEach. 어 근데 여기서 굳이 뭐 stream 문법 쓸 필요 없이 그냥 forEach 문법 쓰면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article 음. 그대로 복사해서 어, 이렇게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음. 근데 이 포맷 형태를 조금 다르게 해야 되니까 formatted라고 쓸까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 출력할 수가 있다. 자, 이제 해볼까요, 한번? 자, 여기다가 user article list order by id asc. 자, 음. 음, 뭐야? id asc. 어...
article 점 id forEach 퍼센트 d 요게 지금 안 타죠? 음. 어, 자, 일단은 요거를 id desc라 써볼게요. DESC. 음. 음? 음, 아, 오타, 여기는 오타였구나. 다시 order DESC. 자, DESC 같은 경우는 삼 번, 이 번, 일 번 순으로 나오네요. 음. 그러면 일단은 향상된 for문으로 썼을 때 코드가 잘 나오는지만 확인해 볼게요. 제가 string 문법을 잘못 썼을 수도 있으니까. 음. 자, 이런 식으로 ASC. 음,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잘 나오네요. 어, 그러면 어, 지금 제가 이 string 문법으로 썼던 이 코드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음. 어, 그쵸? 어, 잘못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우리는 요 System out print 요 녀석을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어, 지금 요렇게만 코드를 썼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써줘야죠. 됐죠? 음, 됐어요. 어, 그래서 요렇게 코드를 어, 작성해 줄 수 있다. 너무 긴가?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러니까 forEach문 써도 되고 아니면 요거 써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거 쓰세요. 음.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user article list orderBy id asc. 일 번, 이 번, 삼 번 나오죠? 잘 나옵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코드를 어, 실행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역순 정렬이고 얘는 이제 내림 오름 다시 오름차순 정순 정렬인 거죠. 어. 자, 근데 이제 user article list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거 그대로 입력해 볼게요. 자, 삼 번, 이 번, 일 번 나오죠? 왜 그렇다고요? 고객이 user article list만 입력했을 때 그냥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어, 게시물은 최신 게시물이 삼 번이란 말이에요. 삼 번. 그렇게 되면 그냥 여러분들 뭐 게시판 딱 들어가면 무조건 최신 게시물이 나오죠. 벌, 별도의 정렬 로직 정렬을 하지 않아도. 그죠? 어, 그렇게 되면 여기다 그냥 user article list 어차피 입력하게 되면 얘는 뭐예요? 요거는 어차피 요거 거짓이니까 실행이 안 될 테고 orderBy id desc가 뭘로 남는다? true로 남는다는 거죠. 어, 그죠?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하게 코드를 작성해 준 거죠. 단순하게. 그렇죠? 자, 그래서 이 containsKey를 여러분들 모르진 않죠. 왜냐면 map을 이용해서 어, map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get 해가지고 그 값을 가져오는 거. 어. 그 다음에 그게 id 에이에스씨냐라고 물어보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 해당 조건을 이용해서 어, 작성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뭐 switch ca switch case문 이용해서도 가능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조건문 안에다가 뭐 스위치문 써가지고 코드를 작성해야 되는데 뭐 근데 그 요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만 어, 작성을 하겠습니다. 음, 단순하게만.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푼다 했을 때 어, 그냥 코드부터 작성하는 게 아니라 제가 뭐라 했죠? 어, 나름대로 정리를 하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뭘 쓰고 있는지 그리고 뭘 할 건지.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했어요? order by id desc 값을 뭐 한다? 어, 변수를 생성. 그 다음에 그 값을 뭘로 받는다? true로 어. 어, 그냥 일단 변수 생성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 두 번째 params params의 order by 값이 있는지 체크. 제가 이거 먼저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값이 있다면 그 값이 id 에이에스씨인지 확인. 그러니까 코딩이라는 거는 논리적으로 컴퓨터한테 명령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코딩을 할 때 내가 머릿속으로 컴퓨터한테 뭘 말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화를 한다 했을 때 그 사람한테도 내가 뭐가 필요하고 내가 뭘 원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여- 얘기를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컴퓨터한테 대화를 한다 했을 때 컴퓨터가 오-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자바를 선택하는 거죠. 그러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논리적으로 대화를 하는 게 코딩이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정리를 해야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화할 수 있다, 없다? 당연히 단- 단절된 대화밖에 할 수가 없겠죠. 그죠? 음. 하더라도 제대로 된 대화가 의사소통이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 그러면 이제 네, 네 번째 맞다면 맞다면 정순으로 어, 리스트 출력 해주면 되고, 그죠? 어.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렇게 쓸까요? order by id desc 값에 따라 따라 정순 또는 어, 역순 출력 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변수를 생성하라, 값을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얘는 boolean으로 만들면 되고요. 물론 강사랑 다르게 코드를 작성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쓰는 건 이게 절대적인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요. 자, 그러면 했고 그 다음에 params라고 한 다음에 contains key, 그 다음에 여기다가 order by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라 했잖아요. 그러면 그게 있다면 있다면 어 그게 있다면 뭐 해라? id 에이에스씨인지 어떻게 params get 해가지고 order by 값을 어, 아, order by라는 키로 접근해서 그게 equal 뭐랑 같나? id 에이에스씨랑 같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이제 그 값에 따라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순, 역순 그런 식으로 출력이 되게끔 어, 만들어 줘야 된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하나 더 넣는다고 하면 여기다 세 번째로 쓸까요? 하나만 더 정리해보면 어, 그 값이 맞다. 어, 값이 있다면 정순으로 나와야 함. 뭐를 바꾸면 돼요? orderBy DESC를 우리가 뭘로 바꿨죠? false로 바꾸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를 작성하고 나서 그거에 맞는 코드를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뭐한다? 작성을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여러분들이 뭐 두세 시간, 뭐 네 시간, 뭐 엄청나게 오래 걸릴 것들을 어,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코드를 작성하는 게 가능해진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